카미디어 뉴스팀 자동차 관리 문화 선도 기업 불스원이 시월 말까지 전국 휴게소 및 휴양지에서 엔진 세정제 불스원샷의 효과를 표현한 설치 미술 작품 불끈황소의 순회 전시 및 SNS 인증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불끈황소의 전국 순회 전시는 장거리 운전 수요가 많아지는 여름 휴가철, 추석 연휴, 가을 나들이 시즌에 걸쳐 차량 관리의 중요성을 전달하고 재미있는 볼거리와 함께 불스원샷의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장기 이벤트로 진행된다. 불스원은 지난 주말 동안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개인 SNS에 불끈황소 인증 사진을 올리면 현장에서 불스원샷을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개시했으며, 오는 팔월 사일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덕평자연휴게소에서 이벤트를 진행하는 등 전국 각지에서 순차적으로 프로모션을 이어갈 예정. 이벤트 기간 동안 불끈황소는 전국 일주중 인증샷 이벤트도 함께 진행된다. 전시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이동 중인 불끈황소를 발견하고 공식 페이스북 이벤트 댓글을 통해 인증하면 추첨을 통해 불스원샷 등 차량관리 용품을 증정할 예정이다. 불끈황소 전국 순회 전시 및 SNS 인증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불스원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comet at carmedia 점 co 케이알 copyright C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캄디어 코케이알 comet at carmedia 코케이알 copyright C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캄디어 코.